시작. 안녕하세요, 제로투원입니다. 존스님께서 오늘 영상의 주제 어떤 영상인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 먼저 저희 팩토리 유니콘과 함께 해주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저희가 이제 제품 생산을 어떻게 하는지 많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기회에 직접 현장 실물을 좀 영상으로 담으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실제로 옷이 제작되는 과정에서 의사소통하는 장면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담아낼 예정이고, 저는 뒤에서 열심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어색하긴 한데 최대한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 스케줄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처음 갈 공장은 다이마루 위주로 작업을 하는 공장이에요. 조금 합리적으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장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봉제 공장만 가는 거예요?
봉제 공장 그리고 디자인 공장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가는 건 어떤 공장이고 어떤 것 때문에 가시는 거예요?
저희 디자인 공장이고 매일 하루에 한 열 개 정도의 샘플을 사장님께서 매일 해주셔가지고 지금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샘플 픽업.
예.
알겠습니다.
쉬는 날이라서 네, 제가 빨리 갔다 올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다 된 거죠? <laughs> 진짜 엄청 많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행히. 감사합니다.
그대로 처박혀 있어. 이거는 뭐 가져오자마자 되는 것 됐다 그래.
네, 얘는 제가 말씀해드릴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뵐게요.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어떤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나렴이라고 하는 디자인이고요.
네.
일반적 반팔티에 굉장히 많이 쓰는 디자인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사실 제일 효율적이고 가성비도 좋고, 네, 그리고 종류도 많아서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원하시는 느낌을.
티셔츠 같은 거 할 때 나름으로 하는 게 좋다.
예,
알겠습니다.
제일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가는 곳은 어디예요?
어, 다이마루랑 반직기랑 같이 작업하는 공장에 지금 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떤 것 때문에 오늘 방문하시는 거예요?
작업 다 끝난 거 확인하고 그리고 재단된 거 디자인 공장에 넘기기 전에 한번 가서 체크하는 용으로 가고 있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가보도록 할게요.
공장 도착했고 가가지고 재단된 거 확인하고 그리고 디자인 잘 나갈 수 있는지 잘 분리해 놨는지 그거 제가 검사하고, 그리고 이번에 작업 들어갈 거 사장님이랑 작업성 잘 나올 수 있게끔 조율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죠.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혹시 안 계세요?
금방 나가셨는데 조금 전에.
어잉?
아까 계신다 그랬는데 오늘? 음. 사장님 보러 딱 왔는데 금방 실장님이 나가셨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걸려요? 반집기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걔랑 네, 바지랑 해가지고 사장님이 좀 보시고 작업 확인 한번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거 일단 놔두고 갈게.
뭐 어떤 거 확인하고 계신 거예요?
음, 제품 나온 거 퀄리티 잘 나왔는지 체크하고 사이즈 잘 나왔는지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불량들이 있으면 다 반품하고 수정하고 해가지고 네, 나가야 돼서 확인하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원래 작지라는 게 있는데 지금 종이로 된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희 업무 파일로.
문제 없어요?
네.
보여줘야 되나?
너무 많으면 나중에 모아주세요. 저 그냥 원단 스토어에다가 갖다가 보내버리게.
아, 원단 저기에다가.
네.
아니, 근데 이거 쏟아지니까 또 버리게 돼.
음, 맞아요. 아, 요, 요만큼만.
응, 어떤 놈 이만큼도 나.
이게 시화도 있네요, 사장님. 실장님. 그죠?
그러니까.
여기 선이 그어져 있네.
음, 이거는 짝이 안 맞, 하나가 어디서 증발된 거고.
음, 소매는 그냥 남은 거고. 실장님 나중에 혼내줘요. 이거 진짜 저 이거 원단 시킬 뻔했어요, 진짜로. 어, 저희가 물려고 그랬어요, 이거.
사장님!
사장님, 이걸 립 안에 원단 있더만. 음, 없다면서요, 사장님. 그, 그 립에 그레이 원단 반봉 정도 안 들어온 거 있다 그랬죠? 그 립 봉투 안에 제 원단이 있다니까? 몸판 원단이? 구십오 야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오십 야드밖에 안 들어갔다며. 예, 여기 사십 야드가 있었네, 립 안에. 립, 어, 한번 까보지, 사장님. 그럼 일단 이거, 어, 블랙이랑 모자란 수량 제가 다시 발주할 테니까 그 맞춰서 잘라가지고 패턴으로 다시 보내주세요. 네, 그 메인 라벨 하나밖에 없고 메인 라벨 사이즈가 같이 이렇게 써, 써 있어요.
어, 어, 예, 예.
네, 케어 라벨 따로 없고. 그리고 나중에 이거 여기 트임 있거든요.
사이드 밴드 양쪽에?
네. 근데 이게 저번에 옛날 공장에서 했는데, 네, 네.
아, 있으면, 이런 게 있으면 좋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네, 있고, 그리고 암홀에 꼭 갈라산봉 나와야 되고, 이렇게.
음, 그냥 보고 하면 돼. 아,
예. 그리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이렇게 뜯어져요. 제대로 도면을 안 줘가지고.
구매해줘야지.
예, 한, 한 세네 번 그냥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 줄만 돼 있거든요. 이제 여러 번 그냥 되돌아받기로.
음, 아, 이거를 요 밑에다 해줘야 되는데, 거기 위로 올라가서 그런 거 그냥 뜯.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갈까요?
네. 네, 알겠어요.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장에서 없다 그래도 막상 와서 제가 직접 찾아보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확인하고 없으면 시켜야 되는데 제가 좀 급했어가지고 미리 발주를 해놨는데 역시 와보니까 있네요.
어떤 경우였죠, 지금?
제 원단이 있고 이런 목을 만들 수 있는 립 원단이 따로 있는데 그 립 원단에 제 원단이 같이 들어간 경우인데 이제 립 원단이라고만 보시고 그걸 없다고 얘기를 하신 거고, 저는 이제 원단처럼 계속 받았니 안 받았니 하다가 결국 재발주를 넣었는데 지금 와보니까 있는 상황인 거죠.
생돈이 날아갈 뻔했다.
이것도 무조건 다 저희 측에서 발주를 해가지고 제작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만들어야 되는 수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다 손해죠. 다행히 잘 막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물건도 픽업하고 제품도 상황 확인하고 뭐 이런 문제 같은 것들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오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가격 오십사 점 오.
오십사 점 오, 소매장 이십이 점 오, 얘도 영 점 삼? 다 맞네요. 육십오 점 오, 육십오 점 오에 딱 맞고. 아, 예, 예, 마지막 때리면 끝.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문제 없고. 음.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원단 빨리 넣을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문제 없었어요?
네. 선생님 같이 나올까? <laughs> 뭐지? 얘는 작지가 없는데? 선생님 그냥 작지 없는 거 다시 회수할게요. 여기는 저희 개발 샘플실이고요. 순서 정해드려야 되나 선생님? 지금 흰색이니까 흰색 먼저 나눠드릴게요. 선생님 편하게. 어차피 이거 다 못하잖아요 내일.
몇 장이나 된다고 다 못해. 내일 다 하지.
우와, 역시 티처. 일단 얘는 회수. 이렇게, 이렇게는 회수. 이거 가져간대요 스즈키님이? 사장님 이거 두 개만 여기 둘게요. 하나 무지고 하나는 나염 나갈 거, 전사 나갈 거.
오케이.
저 가져갈 거 없죠 이제? 음.
이거만 내일 와서 가져가.
음.
검사도 갖다 줘.
Teacher, 그 미로씨한테는 비밀로 하고 이거 먼저. <laughs> 이 빨간 거 먼저. 어. 대신에 많이 많이 가져올게. 오케이, 가볼게요 쌤. 전화 주세요. 그 립은 내일 오전까지 무조건 들어오게 할게요. 응, 그리고 이거 원단은 제가 한 번 더 확인해가지고 내일까지? 내일이 목요일이잖아 선생님.
그래.
내일 오전까지?
내일까지, 내일 원래 는다고 했으니까.
네, 목요일날 재단 된다고 얘기해 놓을게요.
지금 전사집도 약간 바빠가지고 미리 scheduling 해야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얘기해서 스케줄 잡아놓을게요. 적어도 금요일까지는 좀 해달라고 해놓을게요.
그러면 이거 조금 묻힌다, 자기 거.
이거?
어, 다 해놨으니까 밑작업 다 해놨으니까 나 토요일 날 내가 나와서 하든, 일요일 날 나와서 하든가.
얼마나? 응. 응. 그럼 저도 같이 나와가지고 선생님 옆에서 응원해 줄게요.
그래, 시간에.
그래, 알겠어요. 오케이, 갈게요.